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분들이 불편하지 않게끔, 한편으로는 최대한 집중해서 빨리 끝내드려야겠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서 이제 수술을 들어가게 되는데요.
궁극적으로 환자가 만족하는 게 좋은 진료인데, 우선 환자가 편안하고 외모적으로 활력을 되찾고 그런 게 좋은 진료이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. 저는 세종스타치과 대표원장 박중원입니다. 저는 주로 이제 임플란트 보철 관련해서 수술하고 또 보철 재건해서 환자분의 편안한 악기능 회복을 목적으로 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.
저는 세종스타치과 대표원장 김민수라고 합니다. 주로 임플란트 및 구강 내 소수술 같은 사랑니 발치나 이런 수술 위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. 보통 치과라는 곳이 이제 굉장히 두렵고 다들 긴장한 상태에서 오시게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먼저 제 소개를 먼저 드리고 환자한테 아이 컨택도 하고 그리고서 이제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.
환자분 이해할 수 있어야 진료가 매끄럽고 또 결과물에 대해서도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래야 좀 큰 틀에서 계획이 좀 잘 서져 있어야 이제 마무리도 잘 되고 하니까요. 그래서 처음에 계획 세울 때 열심히 집중해서 하려고 노력합니다.
저희 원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들에게 조금 더 해줄 수 있는 일들을 찾는 분들이기 때문에 한 번에 오케이는 없어요. 전날이나 뭐 며칠 전에 봤던 케이스들도 다시 열어달라고 해서 다시 보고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그렇게 해서 환자한테 진료를 하시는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환자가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근데 환자는 당장은 몰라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환자가 알게 되고 나중에 이제 재내원에서 웃으면서 아, 잘 쓰고 있다. 불편 없다. 이제 정기검진에서 그런 얘기 들을 때 저도 보람도 있고 성격도 좀 밝아진 그런 환자를 볼 때 기분이 좋죠.
원장님은 친근한 원장님?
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다고 하잖아요. 환자분들이랑 대화를 할 때도 항상 들으면은 배울 점이 많아요.
원장님 별명도 있으세요. 박종환 더하기 맥가이버, 박가이버거든요. 어렵고 좀 해결 잘 안 되는 일들도 막 척척 해결해 나가셔가지고
환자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고 좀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최대한 배려해서 내원 횟수를 줄일 수 있도록 사정을 많이 봐주시기도 하고,
되게 원장님 환자분들 되게 책임감 있게 오래 본 환자분들도 끝까지 다 봐주시거든요. 그 치아가 뭐 문제 있을 때마다.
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도 계속 소개를 통해서 내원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
좀 오랜 기간 동안 근무한 직원들이 많아서 뭘 필요할지 이제 눈만 마주쳐도 좀 다 알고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준비해주고, 결국엔 일하면서 직원들끼리도 사이가 좋고 좀 유쾌하게 진료를 할 수 있는 분위기여야지 환자분들한테도 좀 더 즐거운 마음에 또 환자분들이랑 사이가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
기회가 되면 저는 항상 고맙다, 그런 얘기 표현도 합니다.
임플란트는 삶의 질의 향상, 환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불편감을 좀이라도 더 좋게끔 개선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젊음을 회춘할 수 있는 젊음의 키트라고 생각합니다. 어쩌면 환자분한테 제가 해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찬스가 아니면 절대 변화될 수 없는 게 교합 회복이거든요. 작은 거 하나든 크든 항상 그런 걸 생각하고 제 마음속에서는 항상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보철 완성이나 수술이나 이런 아주 중요한 부분에서 제 나름대로는 계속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홍산에서 진료했던 거랑 그 다음에 여기 초기 8년째 됐는데 진료하던 거랑 지금이랑은 조금씩 변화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연구하고 노력해야죠.
병원을 오랫동안 한 자리에서 잘 운영하고 싶은 생각이 사실 크거든요. 젊었을 때 이제 치료받았던 것들이 이제 좀 안 좋게 됐거나 해서 예전에 치과를 찾아가 보면 치과가 이제 없어져 있거나 원장이 바뀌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허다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좀 이 자리에서 오랫동안 잘 운영을 좀 해서 환자분들이 나중에 또 찾아올 수 있게끔 좀 그런 병원을 만들고 싶습니다.